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식 큰집 주식대가의 오서진 이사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우리나라 시가총액 일 위 업체이죠, 삼성전자를 가지고 와봤는데요. 지난 구월 달에 한번 올려드렸던 종목이기도 한데 현재까지 양호한 흐름을 좀 유지 중인 상황이에요. 관련해서 이제 브리핑 드려보는 시간 갖도록 하고요. 또 저희 주식대가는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무료 종목을 추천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뭐 간혹 무료 체험 문의 주시는 분들 많으신데 올려드리는 영상에서 무료 종목들도 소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들을 하셔서 승률 높은 주식대가의 종목들을 만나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또 보다 선별된 종목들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시면서 주식대가와 함께 호흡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의 주시면은 브이아이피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지난 추천 종목 리뷰부터 도와드리고 삼성전자 설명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영상으로 한국정보인증을 구독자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이제 요날 이제 추천을 드렸었고, 어제와 오늘 이제 두 차례 장대 양봉이 좀 나와주면서 영상 시청하시고 매수하신 분들이라고 한다면은 약 십오 퍼센트가량의 상승세를 보셨을 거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한번 이제 추천드렸던 영상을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번에 추천드릴 종목은 한국정보인증 제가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얼마 전에 이제 영상에서도 한 차례 소개시켜드렸던 종목이기도 해요. 종목이기도 한데 뭐 요때쯤 이렇게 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현재 말씀드린 매입가 대비 약 오 퍼센트 정도 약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긴 하지만 현 구간에서 뭐 추가적인 상승세 충분히 나와줄 수 있다, 좀 이렇게 보고 있고요. 오늘 가격권에서 이제 칠천구백이십 원에서 자, 이렇게 설명드린 거 확인 가능하시죠? 자, 영상 따라서 매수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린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별도로 관리해드리는 분들은 제가 지난 구월 말 인지디스플레이를 한 차례 추천을 드렸었는데 단기간 육십 퍼센트가량의 상승세가 나와줬고, 뭐 관련해서도 뭐 추천 내역 좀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렇게 추천 내역 확인 가능하시죠? 인지디스플레이 이천사백칠십오 원, 인지디스플레이 이천사백칠십오 원 구월 이십팔일 이렇게 확인 가능하시죠? 자, 그러면 인지디스플레이 구월 이십팔일은 어떤 날인가 한번 보자면은, 자, 바로 이제 요 날입니다. 요 날 이렇게 추천을 드렸었고, 그 다음 날부터 이제 급등이 나오면서 이제 단기간에 육십 퍼센트가량의 상승세가 나와 주었다. 좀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인지디스플레이 외에도 제가 엑세스바이오라는 종목도 추천을 드렸었는데, 이 종목은 또 언제 추천을 드렸냐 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세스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월 오일날 제가 아침에 추천을 드렸었는데 이만 삼천오백 원 부근 이렇게 추천을 드린 게 확인이 가능하시죠.
자, 시월 오일날 오전인데 시월 오일은 언제냐? 자, 시월 오일은 바로 이제 이날입니다. 자, 요날 추천을 드리고 뭐 다음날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갔다가 이틀간 어, 눌림목 형성하고 다시 슈팅이 나와주면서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약 단기적으로 팔십 퍼센트 정도 좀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종목들은 저희가 브이아이피에서 별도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주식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하루빨리 브이아이피 쪽 오셔가지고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제 무료 종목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매번 영상에서 마지막 단에 종목 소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들 해주셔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삼성전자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바로 얼마 전에 삼 분기 잠정실적 발표를 내놓았는데요. 어, 코로나십구 확산에도 불구하고 이제 전 사업부가 선방을 해주면서 전년 동기 대비 뭐 높은 성장세를 나타내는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자, 올해 삼 분기 매출액은 약 육십육조 원으로, 육십육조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육 점 사오 퍼센트의 성장세를 나타냈고, 영업이익은 십이조 삼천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약 오십팔 퍼센트의 성장세를 나타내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물론 잠정 실적이긴 하지만 뭐 크게 달라지진 않을 것으로 보고 있고, 뭐 이달 말에 그대로 확정이 된다고 하면은 기존의 이제 분기 최고치가 이천십칠 년도 사 분기 육십오조 구천팔백억 원이었는데 이 부분을 이제 경신하는 역대 최고치의 실적이 될 것으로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 현재 다양한 사업 분야에서 전 세계 일 위를 기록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뭐 사업 부문을 크게 나누자고 했을 때 현재 뭐 C 사업 부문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아이엠 사업 부문, 그리고 반도체, 이게 차트 위에다 쓰니까 잘 안 보이네요. <laughs> 디피, 그리고 자동차 전장이 있습니다. 전장. 자, 여기서 씨는 삼성전자의 뿌리가 되는 가전사업 부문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으시고요. 여기서 아이엠은 스마트폰 및 통신 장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으세요. 그리고 여기서 디피는 디스플레이의 약자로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삼성전자는 위와 같은 다양한 사업 부문을 영위를 하고 있는데, 이제 티비 사업 부문에서는 전 세계 일 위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상황이고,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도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도 전 세계 일 위의 점유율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이제 반도체 쪽으로는 디램 역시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상황이고, 스마트폰 패널 역시 점유율 일 위를 기록 중인 상황입니다. 자, 이와 같은 높은 점유율을 바탕으로 펀더멘털 측면에서는 매우 우량한 기업으로 좀 보일 수가 있겠는데요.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의심할 여지 없이 대한민국 국민이라면은 모두 아시는 부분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특히 이제 사업 부문 중에서는 아이엠 사업 부문, 그러니까 이제 스마트폰 쪽이라고 말씀드렸죠. 아이엠 사업 부문과 반도체 사업 부문이 현재 회사의 캐시 카우 역할을 하고 있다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으신데요. 물론 과거에는 이제 뭐 가전이라든지 이런 부분으로 성장을 했지만 최근에는 스마트폰과 반도체 부분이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 아이엠 부문에서는 전 세계 최초로 이제 파이브지 스마트폰을 출시를 했죠. 그리고 폴더블 폰도 출시를 하면서 파이브지 폰과 폴더블 폰을 세계 최초로 출시했다는 타이틀을 거머쥐고 있는 상황인데요. 올해에도 이제 갤럭시 노트 이십, 갤럭시 제트 플립 투 등 꾸준하게 신제품을 출시를 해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서 스마트폰 쪽으로는 이제 언택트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뭐 당초 예상과는 달리 코로나십구 확산 속에서도 스마트폰 판매량은 뭐 견조하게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좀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 좀 감소하긴 했지만 그래도 나름 선방을 해나가고 있다. 좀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으시고, 또 올해 아이엠 사업 부문 같은 경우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비대면 행사 축소에 따라서 그 부분에 따라 이제 마케팅 절감 효과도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관련해서 올해 삼 분기 아이엠 사업 부문의 매출은 예상보다 선방하는 모습을 보여줬다. 좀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앞으로도 삼성전자의 아이엠 사업 부문은 기대가 되고 있는 시점이다. 좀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바로 얼마 전에 미국에서 화웨이를 제재했죠. 화웨이. 제재한 내용이 뭐냐면은 화웨이로 이제 반도체 공급을 다 끊겠다, 이런 내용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년 일 분기부터는 화웨이에서 이제 스마트폰을 생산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된다. 좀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현재 전 세계 스마트폰 점유율을 봤을 때 일 위가 삼성전자고 이제 이 위가 애플이에요. 그리고 삼 위가 화웨이인데, 이 화웨이가 이제 생산을 못하게 된다고 하면은 이런 점유율까지도 뺏어올 수 있는 환경이 된다. 좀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또 최근에 인도와 중국 간의 분쟁이 발생하면서 인도도 이제 인구들이 참 많죠. 근데 인도에서 이제 중국 제품에 대한 불매 운동이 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관련해서 삼성전자의 반사 이익 역시 기대되고 있는 시점이다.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캐시 카우 역할을 하고 있는 아이엠 사업 부문은 앞으로 이제 긍정적인 요소가 많다. 좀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반도체 쪽으로도 서버들의 이제 상반기 재고 축적으로 인해서 이제 수요 둔화 및 가격 하락이 예상이 됐지만, 일단 삼 분기 같은 경우는 어, 미국에서 이제 화웨이를 제재를 하면서 화웨이의 긴급 주문 물량이 이어지면서 좀 나름 선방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어요. 그리고 이제 반도체 관련해서 위탁 생산 파운드리 쪽으로도 삼성전자가 최근에 좀 집중하고 있는 분야이기도 한데, 엔비디아, 퀄컴 등 신규 수주가 이어지면서 반도체 쪽 매출도 선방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반도체 관련해서 추가로 좀 말씀 좀 드리자고 한다면은, 삼성전자가 현재 메모리 반도체에서는 메모리, 메모리 반도체에서는 일 위를 기록 중인 업체이지만, 이제 비메모리, 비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는 사실은 영향력이 그렇게 크지는 못하다, 좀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으세요. 자, 특히나 이제 반도체 위탁 생산과 관련해서는 어 이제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현재 일 위를 기록 중인 상황이고, 티에스엠씨가 일 위를 기록 중인 상황이고, 우리 삼성전자가 이 위를 기록 중인 상황인데요. 삼성전자는 이제 비메모리 반도체 쪽으로도 십 년간 백삼십삼조 원을 투자한다 밝히면서 종합 반도체 회사의 꿈을 꾸고 있다, 좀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으세요. 제가 좀 전에 티에스엠씨를 말씀을 드렸는데 왜 말씀드렸냐면은, 자, 티에스엠씨가 현재 영위하고 있는 반도체 위탁 생산의 이제 부가가치가 상당히 좀 높기 때문인데요. 자, 경쟁사 비교를 한번 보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경쟁사를 좀 비교했을 때 삼성전자가 제일 위에 있죠. 그리고 이제 티에스엠씨가 세 번째 있습니다. 자, 매출액 같은 경우는 현재 뭐 비할 바 없이 삼성전자가 훨씬 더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확인 가능하시죠? 근데 이제 시가총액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보다 티에스엠씨가 훨씬 더 높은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반도체 위탁 생산, 그러니까 이제 파운드리 같은 경우에는 부가가치가 높은 산업이다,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현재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메모리 반도체 외에도 비메모리 반도체, 뭐 파운드리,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까지 공격적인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투자가 확대되고 있는 만큼 이후에 나올 수 있는 결과물도 뭐 기대해 볼 수 있다, 좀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로 이제 올해 평택에다가 가장 큰, 세계에서 가장 큰 반도체 공장을 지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앞으로도 이제 계속해서 이런 반도체 공장을 계속해서 늘려나갈 예정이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투자하는 만큼 이제 인풋이 있으면 아웃풋이 돌아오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삼성전자 반도체 쪽도 상당히 좀 밝다, 좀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기타 사업 부문에서도 삼 분기 전체적으로 선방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일단은 디스플레이 패널 가격 상승과 오엘이디 가동률 상승으로 우리 디피 사업 부문, 디스플레이 사업 부문도 흑자를 지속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그리고 코로나십구로 억눌렸던 보복 수요가 이제 실현되면서 북미와 이제 유럽 쪽에서는 티비나 이제 가전 쪽 판매가 호조를 나타냈다고 해요. 그러면서 이제 씨이 사업 부문 역시 이번 삼 분기 같은 경우는 아주 좋은 실적을 보여주었다, 좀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듯 삼성전자의 전 사업 부문이 선방을 하는 상황에서 삼 분기 양호한 실적을 달성했고, 앞으로도 뭐 기대를 해볼 수 있다, 좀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그러면은 이제 주가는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이 부분이 이제 투자자분들이 가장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어, 부분일 거다, 이렇게 좀 생각이 돼요. 최근 주가 추이를 보면은 뭐 기울기가 가파르진 않지만 완만하게 이렇게 상승세가 진행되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어요. 상반기 같은 경우는 이제 코로나십구로 수혜를 볼 수 있는 뭐 대표적으로 언택트, 뭐 카카오나 네이버 등이 있겠죠. 카카오나 네이버 같은 경우는 상반기에 정말 큰 폭의 상승세를 나타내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카카오, 네이버 뭐 둘 다 정말 비슷하게 이렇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런데 이제 팔월을 기점으로 카카오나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우하향세에 이렇게 진입을 하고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런데 반해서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빠르진 않지만, 급격하진 않지만 계속해서 저점을 높이면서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자, 남은 하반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달려준 업체들, 뭐 카카오나 네이버라든지 뭐 엔씨소프트 이런 업체들은 다소 고단할 수는 있겠지만 삼성전자는 꾸준하게 상승세를 나타낼 것으로 좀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자, 최근에 증권사들 역시 목표 주가를 계속해서 올려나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직전 목표가 대비해서 목표가를 계속해서 좀 올려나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평균표를 보시면은 직전 적정 주가 대비해서 최근에 이제 칠만 육천 원까지 이렇게 상향 조정을 하고 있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으실 거예요. 어, 일단은 이 목표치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유동적으로 좀 바뀌는 부분이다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 현재 코로나십구가 확산세에 있는 상황이지만 이후에 코로나 사태가 종식이 된다고 하면은 삼성전자는 더욱 가파른 주가 상승세도 나타낼 수 있다. 좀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를 보유하신 분들이라고 하신다면은 지금은 무리하게 대응하실 필요는 없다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쭉 보유하시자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물론 너무 비중이 크시다고 하신다면은 주식 같은 경우는 분산 투자가 기본이 되셔야 되기 때문에 요 전고점, 요 역사적 신고가 부근에서는 비중을 일부 익절하시고 남은 비중으로 좀 푸근하게 보유해 보시자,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 삼성전자에 대해서는 뭐 드릴 말씀이 많은데 너무 영상이 길어지면은 또 이제 루즈해질 수 있으니까 이 정도로 일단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 다음 영상에서 삼성전자 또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도 이제 추천 종목 하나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추천드릴 종목은 바로 써니전자입니다. 주식 투자를 좀 오래 하셨거나 또 이제 테마주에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모두 아시는 종목일 거다 생각이 되는데요. 써니전자는 이제 정치 테마주로 분류가 되는 종목이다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최근에 이제 주식시장이 많이 부진한 상황에서 이제 정치 테마주 쪽으로도 다시 수급이 유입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올해 정치 테마주들 보시면은 뭐 서원이라든지 남선알미늄 이런 종목들이 뭐 상반기에 크게 올라졌고, 이어서 뭐 에이텍이라든지 에이텍티엔 이런 종목들도 정말 큰 폭의 상승세를 나타냈어요. 최근에는 이제 야권 후보들 관련 종목들이 좀 이렇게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관련해서 써니전자 같은 경우도 최근에 바닥 구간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터져주는 모습은 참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 좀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으시고요. 자, 오늘 시월 십오일 현재가가 약 사천팔백오십오 원인데 현재 가격 구간에서 충분히 오 퍼센트 이상은 무난하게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다. 좀 이렇게 보여지니까요. 여유 되시는 분들은 뭐 한번 매수들 좀 해보셔도 좋을 것 같으시고, 다만 이제 무료 종목인 만큼 비중은 적당하게 조절해서 해보시면 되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존에 삼성전자를 보유하신 분들이라고 하신다면은 뭐 크게 관심이 없을 수도 있으시겠지만 이런 종목들도 뭐 움직일 때는 탄력적으로 좀 움직여주니까요. 함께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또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주식대가 브이아이피 요금 상당히 저렴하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두 달에 사십사만 원, 이게 가장 이제 베스트 상품인데요. 어, 이제 하루에 커피 한 잔 안 드신다고 생각하시고 뭐 주식대가와 함께 하시면은 저희가 더 선별된 종목 드리면서 더 높은 수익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올해 시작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혼자 전전긍긍 하지 마시고 도움 받아보시면서 수익 보시길 바라겠고요. 뭐 예를 들어서 공부를 한다고 하더라도 혼자 독학을 하시는 것보다 과외라도 이렇게 받으시면서 하시는 게 좀 더 효율이 크잖아요. 그만큼 이제 주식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혼자서 답이 안 나온다 하시면은 꼭 도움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상담을 희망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래 번호로 성함 하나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삼성전자에 대해서 뭐 추가적인 내용이 나온다거나 또 좋은 종목이 있으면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